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얼티메이크 정실장입니다.
danawa 덕주임입니다. 어, 근데 모양이 좀 변했어요.
네, 덕주님이 해놓은 게 잘못돼가지고 단차도 있고 물도 새고.
어디 가요? 아 진짜. 아 물이 샜어요?
예. 오, 샌다 샌다.
압도적 죄송을 죄송합니다. 이게 모양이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요게 제 기억엔 얘가 밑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네.
네, 밑에 있었습니다.
아 근데 이거 제가 다시 해서도 할 수 있었을 거예요. 지난번에 보셨잖아요 여러분, 그죠? 제가 다 휘고 하는 거.
과연
할 수 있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뭘 해야 됩니까?
파워 달고 누수 체크하고 그 다음에 세척을 하고 뭐 알지비 연동도 해야 되고 그런 거를 다 해놨어요.
네. 어. 아 세척 작업도 필요해요? 네. 아 진짜요?
예, 편하게.
아 지난 시간에 제가 그거 듣고 확 질려가지고 <laughs> 그날 퇴근 못한다고 이렇게 끊었었는데.
예. 예. 그래서 다 해놓고 이제 물만 부으면 됩니다. 이제.
아 진짜요?
예.
와 대박. 오늘 한 다섯 시에 가겠는데? 물 붓는 거는 그냥 뭐 제가 뚜껑 열고 그냥 물 부으면 끝인가요?
아니죠. 색깔.
아 색깔.
예.
아 물 아무거나 넣을 수 없지, 그지? 이거 물들을 다 올려봤습니다. 다 똑같은 건가요?
아니요, 다 틀리죠. 이게 레드, 옐로우, 하얀색, 노란색인데 유브이.
예. 일단 저는 이걸로 해보고 싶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엘이디 알지비 감성이라 이런 걸 좀 살리려면 이게 좋을 것 같아.
네.
화려하게 확 막 반짝반짝 해야 되니까. 이게 제 개봉기 때도 궁금했던 건데 이 극초순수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게?
네. 물 섞기 전에 이거를 넣어서 냉각수 대용으로 쓰는 거죠.
얘도 넣고 얘도 넣는 건가요?
네, 이거를 섞어야죠.
아 어쩐지 이거 너무 조금이더라, 그지?
네.
얘는 일반 물이랑 달라요? 수돗물이랑?
네, 정제수예요. 전도율이 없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면 안 됩니다.
네. 아 그러니까 전기 전도율이 낮다는 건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터져가지고 질질 흘러도 부품이 안 망가진다는 이, 이 말인 거죠?
네. 그렇죠.
아 여러분 드디어 지금 제가 조립 시작한 지 지금 삼 주째, 삼 주째예요. 삼 주 만에 드디어 물을 넣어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먼저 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되면은 시스템이 전부 다 작동을 하잖아요.
네.
만약에 누수가 또 생긴다고 하면은, 그래서 이 커넥터가 필요한 거예요.
아.
전원을, 예, 그냥 이제 펌프만, 예, 돌게끔, 시스템은 작동이 안 되고 이렇게 펌프만.
네. 아 기존 거는 빼고요. 음. 네. 음. 오. 아, 물 양도 이렇게 해서 맞추는군요.
네, 이렇게.
예, 다 돌아가는 물이 있으니까.
네, 이제 이걸 섞어야죠.
아.
물을.
와, 색깔 진짜 예쁘네요. 약간 형광 느낌 노란색인데요.
네.
빨리 그냥 넣으면 되겠죠 이제?
아이, 아, 왜 이렇게 급하세요?
빨리 가려고.
<laughs> 이 물이 지금 물이 꽉 차 있는 상태잖아요.
네. 네.
이 물이 들어가려면 좀 빼야겠죠.
아. 오, 물 나온다. 오, 더 빨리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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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 돌렸어. 들어간다, 색깔 들어간다. 아, 아 예쁘네. 이거지, 이거 점점 변해가는 모습. 와, 예쁘네. 돌아가는 거. 아 근데 진짜 조용하긴 하네요. 이 수랭으로 하니까 조용하네.
조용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시스템이 안 돌아갑니다.
네. 아, 아. <laughs> 아, 펌프만 돌릴 때하고는 완전 다르네. 반짝반짝한 게. 제가 원한 게 이거예요. 아, 이제 제가 삼 주 동안 어렵게 조립한 이 피씨로 오버클럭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아, 제 기대 엄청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막 신기록 세우고 그런 거 아닙니까? <laughs> 제가 대충 에, 게시판에서 배우기로 인텔은 오십 배수 기본이라고 배웠습니다. 오 기가, 그죠? <laughs> 비웃으시는데? <laughs> 그러면 아니, 질 수 없지. 자존심 상하네. 내가 오십이 배수 넣어보겠습니다. 오십이 배수 오 점 이 기가. 오십이, 일 점 사일공 정도. 아, 자, 오십이 배수 제가 지금 방금 넣었는데 과연 윈도우 부팅이 될 것인지. 아, 이거 과연 자 부팅이 될 것인지. 와! 윈도우 들어갔어!
오!
보셨죠? 오십이 배수 오 점 이 기가 지금 윈도우 들어갔습니다. 구천칠백 케이 구십칠 다리 오십이 배수 보이십니까?
야, 박수.
야,
아.
테스트를 진행합니다. 아, 과연 재부팅이 안 되고 버틸 수 있을까요? 사장님, 원래 이게 링스 테스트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 좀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? 이게 이십, 이십 아, 두 시간.
네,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.
<laughs> 잠깐만. 야, 두 시간? 멈췄다. 아, 에이.
아.
아, 뭐 예상을 했습니다. 뭐 한 번에 되겠습니까? <laughs> 제가 초짜가 그냥 숫자만 바꿨는데. 근데 <laughs> 미련을 못 버리겠네.
네.
요거 전압 조금만 더 주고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. 사, 이, 오, 공.
이오 공공.
아, 오십에서는 제가 무리, 무리였고. 그래도 예, 앞자리 오십은 제가 포기할 수 없죠.
엔터, 엔터.
보드든 씨피유든 둘 중 하나가 못 버틴 것 같은데. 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과연 이번에는 링스를 마의 이십오 초를 통과할 수 있을지. 아, 일 분 사 초에서 멈췄습니다. 아, 이게, 아, 이거 오 기가도 포기해야 되나? <laughs> 제가 앞자리 오를 포기하게 됐습니다. 자, 사십구.
아, 집에 언제 갈까?
<laughs> 아, 기다려보세요. 사십구 성공합니다. 사십구 정도는 성공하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. 오십 배수는 거의 없지만. <laughs> 자, 삼사공으로 사십구 배수 과연 성공할지. 어? 잠깐만. 에이, 잠깐만.
아.
에이, 거짓말이지. 에이.
<laughs>
제가 고집 부리는 건 여기서 그만하고요. 빠른 퇴근을 위해서 실장님 말 듣는 걸로.
네. 사십팔로, 네.
사십팔 배수요?
일 점 삼일 공.
일 점 삼일이요?
네.
부팅은 됐습니다. 이제 뭐 이제 부팅은 그냥 되는 거죠.
네.
오 점 이도 됐는데.
아우, 저도 긴장되네요.
아, <laughs> 이제, 이제, 이제 실장님 책임이에요.
아, 누구 덕분에?
이제 안 되면.
예, 누구 덕분에?
<laughs> 링스 삼 회를 통과를 했습니다. 뭐 지플값도 잘 나왔다고 그러시고, 뭐 사실상 성공을 한 걸로.
아, 그러면 이걸로 끝난 건가요?
일단 저희가 이제 사전 테스트 해놓은 게 있어요.
아, 이게 사 점 팔 기가고, 그죠?
네.
지플 값이 약간 다르네요.
지금 보시면 풀뱅이잖아요.
예, 예, 메모리 풀백이죠.
예. 예. 듀얼로 해서 메모리 오버는 안 하고 그냥 씨피유 오버만 해서 나온 결과입니다, 이게.
예. 음. 아, 메모리 개수만 다르다 이 말씀이시죠? 저희가 했, 했던 거랑.
네, 예. 네.
아, 그래서 지플 값이 좀 다르고, 뭐 저희도 계속 했어도 됐, 됐겠네.
네.
어차피 <laughs> 삼에서 끊긴 했는데. 야, 그래가지고 이제 장장 삼 주간에 걸친 대장정이죠, 여러분. 아, 총 부품 금액 사백오십만 원에 달하는 커스텀 수랭 하이엔드 피씨를 제가 만들었습니다. 집사님, 그동안 삼 주 동안 저를, 어, 이끌어 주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, 압도적 감사.
먼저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압도적 감사. 자, 그리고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본체, 또 재밌는 주제, 재밌는 부품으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그냥 그 수돗물 넣고 뭐 그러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수돗물 넣는 거 아니에요?
아, 큰일 나요, 소등.
아리수 지금 무시하십니까? 아리수? <laughs> 아리수가 얼마나 좋은데. 알겠습니다. 아리수, 아리수 드립 좀 무리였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